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스고페스 갑니다. 트레저 크로커다일 스고페스를 맞아서 3연차만 하겠습니다. 사실 저기 나미나 지카이누는 제가 가지고 있는 건데 제발 안 뜨기를 바라고 다른 없는 캐릭터가 떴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갑시다. 1연차 30개짜리 가자. 금떡 은 왜 이렇게 많아? 반반이네. 양념 반 후라이드 반? 와, 오, 있는 거 다 있습니다. 아이구야, 포인트 캐라도 주지. 아이구야, 제발! 아, 있는 거. 아이고, 다 있는 거네요. 그냥. 30개가 허공으로 날아갔습니다. 제발 여기서는. 아, 있는 겁니다. 자, 1연차 이렇게 날렸고 2연차 가겠습니다. 일단 미스터 원을 무조건 넣기 때문에 2연차까지는 고고쎄! 그렇지! 자, 과연 불닭 호디! 호디 존스! 아, 중복! 레일리 포인트. 바카라 중복. 루피 초진화, 루피 능작. 이거 좋아. 발렌타인 코알라죠? 중복. 오! 오! Yes! Yes! Nice! 오! 포인터 나이스입니다. 아, 좋아요. Brand new. 아, 이득 봤는데? 여기서 그만할까? <laughs> 자, 뭐 신기차는 없는데 포인터 일단 2개 확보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그만둘까 했지만 또 그만두면 섭섭하니까 확정수고 한번 보고 갑시다. 가자! 자, 불닭은 틈맵에서 받기로 하죠.
오, 엘리자베로 나이스. 이거 능작해야 되는데. 브릴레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안 나오네. 아, 은딱이 너무 많이 나온다. 오, 마르코 좋아. <laughs> 마르코 등장용. 오, 칸지로 좋아. 바카라. 바카라 무지개 되겠다. 자, 과연 확정 스고! 제발 없는 거 노중복! 아, 중복이야. 계속 중복이야 그냥. 아, 맨날 중복이네요. 언젠간 노중복이 뜨겠지. 그래도 이번 코 얻었다. <laughs> 감사합니다.